자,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올라갔을 때 어떤 감정이 들었는지 궁금합니다.
2년 전에는 진짜 그냥 막 기뻤는데 올 시즌 많이 제가 시작할 때부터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끝에 좋은 기운이 오려고 걱정을 많이 했던 건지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막 너무 좋은 건 똑같았는데 뭔가 느낌이 달랐습니다.
마이크 조금만 위에 잡을게요.
아, 네.
오케이. 자, 본인 통산 세 번째 우승입니다. 첫 번째 우승은 가을 징크스를 타파했다는 의미가 있었고 두 번째 우승은 LG에서 첫 우승이었거든요. 이번 세 번째 우승은 어떤 의미일까요?
아마 첫 번째 우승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제가 약간 가을에 뭐 시즌만큼은 성적이 안 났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가을을 들어갈 때 항상 준비를 철저하게 하긴 했는데, 올해는 그 준비를 철저하게 하는 것 이상으로 저의 마음가짐을 조금 더 침착하게 갖자는 그런, 제가 볼 때는 그런 부분이 좀 좋아졌다고 생각하고, 그 부분은 아마 이게 좋은 팀, 좋은 선배, 좋은 후배 만나서 가을을 많이 겪다 보니까 이렇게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제 4차전에서 맹타를 휘둘렀고 오늘도 타격감이 정말 좋았습니다. 내가 MVP를 받겠다라는 느낌이 언제쯤 들었습니까?
솔직히 그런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크게 그런 생각은 하지 않았는데 선수들이 와서 6회부터 계속 얘기해 줘가지고 마음속에 조금 저도 더 잘 쳐야 된다, 더 잘 쳐야 된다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이게 KS 직행한 팀들은 타격감을 찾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준비를 잘한 것 같거든요. 어떤 부분이 좀 좋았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저희 타격 코치님, 모창민 코치님과 김재율 코치님이 노력 정말 많이 하셨고, 그리고 그 전에도 얘기했지만 160km의 공인데 칠 수 있는 공을 준비해줘서 구단과 타격 코치님들이 그게 저희가 쳐보면서 감각이 좀 더 올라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빠른 공을 일단 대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대처가 힘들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정말 잘 캐치해 주신 것 같습니다.
뭐 가을야구 부진했다고 하지만 이번 가을야구를 통해서 최다 안타 신기록도 작성을 했고 최다 루타 타이도 만들었어요. 여러 기록들을 또 세웠는데 또 어떤 의미일까요?
진짜 뭐 100번 말해서 이 의미는 진짜 좋은 선배, 좋은 팀, 좋은 후배, 진짜 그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리즈에 본인이 꼽은 승부처 어디일까요? 4차전 정도 예상하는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희 팀은 어떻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한 건 3차전이라고 생각합니다. 2연승하고 왔는데 3차전에 폰세 선수가 잘 던졌고 또 역전패를 당했지만 그 다음날 그날 경기 끝나고 선수들이 침울하지 않았고 괜찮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거기가 분수령으로 저희가 그 다음날도 어려운 경기였지만 포기하지 않은 결과가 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본인이 꼽은 이번 시리즈 MVP는 누구일까요?
제가 꼽은 MVP는 박동원 선수가 아무래도 포수라는 포지션이 정말 힘든데 1이닝 정도 빠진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정말 대단한 체력이고 정말 투수들 잘 이끌어줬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거슬러 올라가서 정규 시즌 여정이 좀 쉽진 않았습니다. 중간에 부상 선수도 있었고 또 2위로 내려온 적도 있었는데 언제가 좀 터닝 포인트였고 정규 시즌 우승에 대한 그런 갈망, 그게 언제쯤 시작된지 궁금해요.
정규 시즌 우승에 대한 갈망은 시작부터 있었고 저희가 생각하는 모든 LG를 아는 분들이 생각하는 터닝 포인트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해민이가 동점 3런 홈런을 친 기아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제 지난해에는 구단 금고에 있던 롤렉스 시계가 화제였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혹시 올해 어떤 구단의 선물이 있을지 궁금한데 얘기 나온 게 있는지 궁금해요.
뭐 잘 모르겠고 그냥 제가 이 팀에 많이 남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EV5 받았잖아요.
네.
자동차 어떻게 활용할지 궁금합니다.
아직은 생각 안 해봤는데 나중에 조금 시간이 지나서 이 흥분이 좀 가라앉으면 생각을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벌써 LG에서 8년째 시즌을 마쳤고 두 번째 FA를 앞두고 있잖아요. 내년에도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볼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좀 처졌다 생각하면 고민을 많이 할 텐데 아직까지는 그런 느낌은 없기 때문에 또 좋은 경쟁, 좋은 선수 될 수 있도록 또 이번 주까지는 잘 즐기고 다음 주부터 다시 준비하겠습니다.
아까 팬들이 단상 올라가셨을 때 딱 세 글자 재계약 연호를 하셨거든요. 혹시 들으셨어요?
아, 예, 저도 듣긴 들었습니다. 예.
그 팬들의 연호에 대한 좀 반응을 한번 해주신다면.
한번 에이전트와 잘 상의하고 예, 잘 해보겠습니다. 예, 저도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잠실 올라가서 오늘은 대전 원정이니까 올라가서 팬들이랑 또 잠실에서 마주할 기회가 곧 있을 거라고 들었거든요. 좀 팬들이랑 어떤 마음으로 즐기고 싶으세요?
아, 이제 제가 부담을 좀 많이 갖는 스타일이었고 좀 긴장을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 긴장 부담 다 내려놓고 한번 망가져 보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정말 많은 팬들이 찾아주셨고 잠실도 가득 채워서 응원하셨다고 하더라고요. 팬들께 마지막 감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원정까지 와주셔서 응원해 주신 부분이 저희가 더 힘을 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저희 팀뿐만 아니라 올 시즌은 야구 팬분들이 정말 야구를 많이 사랑해 주셨다고 생각하고요. LG 팬분들도 정말 저희를 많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우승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야구 팬 사랑하고 LG 팬 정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